우리나라만큼 교육열이 높은 국가도 찾아보기 힘들 텐데요. 그래서 학군도 주거지를 선택하는 데 중요한 가치로 평가받습니다. 가까운 곳에 명문 고등학교가 있는 학원가가 몰려있는 대치동이나 목동이 주거지로 인기 있는 이유가 그것이겠죠. 이번에는 대치동과 목동이 부럽지 않은 김포 풍무에 자리 잡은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를 소개합니다. 학교가 아파트 단지와 가깝다는 건 더 좋은 통학 환경을 제공하는 동시에 더 좋은 주거 환경도 제공해요. 학교 보건법 시행령 적용으로 학교 주변에 청소년 유해업소 등 유해시설물이 들어설 수 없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인기도 높아요. 인천 송빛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송도자이 땡스타는 최고가를 갱신했고, 근처에 가연초등학교가 있는 인천 서구 가정동에 위치한 루원시티 1차 땡땡 리더스뷰도 최고가를 갈아치웠어요. 이러한 명품 교육 환경과 명품 주거 환경의 프리미엄을 누리고 싶다면 앞에서 살짝 말씀드렸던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에 주목해보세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김포 풍무 양도지구 도시개발사업 1에서 3블럭에 위치해 있어요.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29층, 총 18개 동 1,769가구 규모로 조성된답니다. 이 중 1,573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이며 196가구는 민간 임대로 구성돼 있어서 추후에 공급될 예정인데요. 일대를 대표할 대규모 브랜드 아파트로 향후 프리미엄 가치에 대한 기대도 크답니다. 견본주택은 김포시 풍무동 369-4 일원에 위치해 있어요. 또 네이버에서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를 검색하면 홈페이지에 접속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서는 이 모델하우스도 볼 수 있으니 온라인에서도 방문해보세요. 초품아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요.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단지를 의미해요. 그런데 중품아 들어보셨나요? 중학교를 품고 있는 단지인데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가 바로 중품아입니다. 단지 가운데 양도중학교를 품고 있어요. 또 지역 명문중학교로 알려진 풍무중학교도 단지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답니다. 중품아인 건 알겠는데 지역 명문중학교가 근처에 있다는 것도 좋은데 초등학생은 어떻게 하냐고요? 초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라면 안전한 등하교가 걱정되실 거예요. 안전한 등하교를 위해서는 단지와 초등학교가 가까울수록 좋을 텐데요. 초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단지 반경 500m 내에는 풍무초등학교, 양도초등학교, 유연초등학교, 또 신풍초등학교 등 무려 4개의 초등학교가 밀집해 있습니다. 초등학교 자녀를 둔 부모님들도 걱정 없으시겠죠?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이야기했으니 이제는 고등학교를 빼놓을 수 없겠죠. 지금부터는 고등학교를 이야기해 볼 텐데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 인근에는 지역 명문 고등학교로 꼽히는 김포고등학교와 사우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김포고등학교는 1955년 설립된 남녀공학 일반 고등학교인데요. 2024년 기준 총 1,077명이 재학했어요. 사우고등학교는 2000년에 개교한 일반 고등학교로 남녀공학이며 2024년 기준 1,180명이 다녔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또 고등학교가 인근에 있다고 베스트 교육 환경이 완성되는 건 아니죠. 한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마지막 퍼즐은 바로 학원가인데요. 우선 풍무 중심상업지구에 학원가가 형성돼 있어요. 그리고 사우역과 인천 검단 신도시 학원가의 경우 차량으로는 10분에서 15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공부만큼 중요한 게 건전한 여가 생활일 텐데요. 풍무 청소년 문화의 집이 개관했다는 소식 전달드려요. 풍무 청소년 문화의 집은 김포시에서 6번째로 개관하는 청소년 수련시설로서 풍무 지역 청소년들에게 건전한 여가 활동과 소통의 장소, 문화예술 활동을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운영된답니다. 풍무 청소년 문화의 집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로 1층에는 태블릿, 계단 휴게 공간, 키오스크가 설치되어 있고 2층에는 제과제빵이 가능한 베이킹 스튜디오와 자율적 미디어 활용 공간인 경기도 생활 미디어 스튜디오, 또 강의실이 있으며 3층에는 상담실과 프로그램실, 마지막으로 4층은 공연장, 지하 1층은 동아리 연습실과 댄스 연습실, 밴드 연습실 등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해링턴 뉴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뉴스로 다시 만나요.